안녕하세요. 원포인트 황대선입니다. 2025년 3월 5일 수요일 오전 가성비 노트북 추천 베스트 3를 소개합니다. 요즘 노트북 고르기 정말 어렵지 않으세요? 스펙은 너무 다양하고 가격은 천차만별, 어떤 걸 골라야 돈 아깝지 않을까 고민되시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성능, 휴대성, 디스플레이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들만 골랐어요. 특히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 AI NPU 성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앞으로 AI 기능이 더 많아질 텐데 이런 부분까지 고려한 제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들을 살짝 스포해 볼까요? OLED 디스플레이에 1.5kg 초경량 노트북, 비즈니스의 대명사 싱크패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그리고 RTX 4050 탑재한 게이밍 노트북까지
이 정도면 가격이 비싸지 않을까?
하실 텐데 모두 170만원 이하에 구매 가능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정확히는 169만 6천원이지만요.
여러분의 용도는 무엇인가요? 업무와 과제를 위한 노트북이 필요하신가요? 아니면 영화나 콘텐츠 감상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혹시 게임도 할 수 있는 노트북을 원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 가지 제품은 각각 다른 강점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제품이 나에게 가장 적합할까? 지금부터 바로 확인해보죠. ASUS 비보북 S15 OLED 가성비 노트북의 첫 번째 주인공 소개합니다. ASUS 비보북 S15 OLED인데요. 솔직히 가격부터 이야기해볼까요? 111만 5,240원.
오, 100만원대 초반이네.
네, 맞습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이면 관심 가질 만하지 않나요? 이 녀석의 무게부터 살펴볼게요. 1.5kg이라는 가벼운 무게감, 매일 들고 다녀도 어깨가 아프지 않을 정도의 무게죠. 대학생 여러분, 직장인 여러분, 이 노트북을 가방에 넣어도 부담 없을 겁니다. 디스플레이가 정말 특별한데요. 15.6인치의 3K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DCI-P3 100% 색재현율에 120Hz 주사율까지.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영화나 유튜브 영상을 볼 때 색감이 현실적으로 표현된다는 거죠. 게다가 120Hz 주사율 덕분에 스크롤할 때 화면이 끊겨 보이지 않겠어요. 이 정도면 영상 감상용으로도 정말 좋은 선택이 되겠네요. CPU는 라이젠 5 7535HS를 탑재했습니다. 사무용 프로그램, 인터넷 서핑, 과제 작성 이런 작업은 눈 깜짝할 사이에 처리됩니다. 물론 아주 복잡한 작업은 피하는 게 좋겠지만 일상에서 필요한 모든 걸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램은 DDR5 16기가인데요. 온보드 타입입니다. 교체는 안되지만 16기가면 일반적인 작업에 충분하죠. 여러 프로그램 동시에 켜놓고 작업해도 버벅이지 않을 거예요. 그래픽은 AMD Radeon 660M을 사용하고 있어요. 전문 그래픽 작업보다는 일상적인 사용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게임은 돌아가나요? 캐주얼 게임이라면 충분히 즐길 수 있어요. 롤이나 발라트로 같은 게임 정도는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죠. 저장 공간은 512기가 SSD를 갖추고 있습니다. 추가 슬롯은 없어서 아쉽지만 요즘은 클라우드 서비스도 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필요하다면 외장 SSD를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겠죠. USB-C 포트가 좌측에 두 개 있어요. USB PD와 DP-ALT를 지원해서 충전도 하고 모니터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 포트 하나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배터리는 75W로 상당히 큰 편입니다. 이 정도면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문제없어요. 카페에서 콘센트 찾느라 고생하셨던 분들 이제 그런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놓치면 안 되는 행사가 있는데요. 1년간 쿠팡의 무상 AS가 가능합니다. 구매 후 문제가 생겨도 걱정 없이 처리할 수 있죠. 어차피 초기 불량은 무조건 교환도 가능한걸요. 노트북 충분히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노트북은 특히 이런 분들께 추천해요.
매일 노트북을 들고 다니는 대학생, 사무용으로 가볍고 성능 좋은 노트북이 필요한 직장인, 영화나 콘텐츠를 자주 시청하는 분, 가성비 좋은 첫 노트북을 찾는 분.
가격 대비 성능, 디스플레이 품질, 휴대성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일상 사용에 부족함 없겠네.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Lenovo ThinkPad E16 Gen2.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Lenovo ThinkPad E16 Gen2인데요. 여러분, 싱크패드라는 이름 들어보셨죠? 비즈니스 노트북의 전통적인 강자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의 가격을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정가가 131만 9천원인데 지금은 126만 9천원. 게다가 국민 삼성 신한카드로 결제하시면 추가로 8% 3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고요. 이 정도면 싱크패드를 꽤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기회죠. CPU는 인텔 울트라 7 155U를 탑재했는데요. 여기서 주목할 점, 11TOPS AI NPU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탑스가 뭔가요?
초당 몇 조 번의 AI 연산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수치인데, 앞으로 AI 기능이 점점 중요해지는 시대에 이런 스펙은 확실한 플러스 요소가 될 거예요. 코파일럿이나 다른 AI 프로그램도 로컬에서 충분히 돌려볼 수 있죠. 디스플레이는 16인치 크기의 WUXGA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요. 보통 노트북은 16대 9 비율이지만 이 제품은 16대 10 비율, 세로로 조금 더 길어서 화면 양쪽으로 문서 작업할 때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죠. sRGB 100% 색재현율의 400니트 밝기라서 실내에서는 물론 밝은 카페에서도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16인치라는 크기 덕분에 작업 공간이 답답하지 않죠. 램은 DDR5 16기가이고 교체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나중에 32기가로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그냥 교체만 하면 됩니다. 노트북을 오래 쓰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픽은 인텔 아크를 탑재하고 있어요. 내장 그래픽 사양인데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사무용으로는 충분하고 가끔 게임도 즐기고 싶다면 롤이나 FC 같은 가벼운 게임은 충분히 돌아갑니다. 저장 공간은 512기가 SSD에 추가 슬롯까지 있어요. 이것도 정말 좋은 포인트인데요. 나중에 용량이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그냥 추가 SSD를 장착하면 됩니다. 노트북의 수명을 확실히 늘려주는 요소죠. USB-C 포트는 좌측에 두 개가 있고 USB PD, DP-Alt는 물론 Thunderbolt 4까지 지원합니다. 이 정도면 어떤 주변기기든 문제없이 연결할 수 있어요. 모니터 연결, 빠른 데이터 전송, 충전까지 한 번에. 무게는 1.78kg으로 막 가볍다고 느끼기는 어렵습니다만 백팩에 넣는다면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는 모델이죠. 배터리는 57Wh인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CPU가 저전력 설계라는 거예요. U 시리즈는 전력 효율성을 높인 모델이라 배터리 용량이 크지 않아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콘센트 없이도 꽤 오랜 시간 작업할 수 있어요. 이 노트북은 특히 이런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안정적인 비즈니스 노트북을 찾는 직장인, 노트북을 오래 사용하고 싶어 업그레이드 가능성을 중요시하는 분, 16인치 큰 화면으로 작업하고 싶은 분, AI 기능을 활용할 계획이 있는 분.
싱크패드 특유의 견고함과 키감, 여기에 업그레이드 가능성까지 더해진 제품입니다. 가성비 좋은 비즈니스 노트북을 찾고 계셨다면 이 제품 정말 고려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HP 오멘 16 AM0052TX. 자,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게이머 여러분 기대하셨죠? HP 오멘 16 AM0052TX를 소개합니다. 이건 그냥 노트북이 아니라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그래픽 사양부터 살펴볼게요. RTX 4050을 탑재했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TGP예요. 이 제품은 TGP가 120에서 140W로 예상됩니다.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 정확한 정보가 올라오지 않아서요. 이전 모델을 참고해본다면 이 정도일 거예요.
정확하게 스펙 확인되면 다시 알려드릴게요.
일반 노트북의 RTX 4050이 아니라는 거죠. 높은 TGP 덕분에 게임 성능이 확실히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정말 게이머를 위한 스펙이에요. 16.1인치 QHD 해상도에 무려 240Hz 주사율. 이 정도 주사율이면 어떤 게임을 해도 화면이 찢어지는 현상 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죠. 500니트 밝기에 sRGB 100% 색재현율까지 갖춰서 게임의 그래픽을 제대로 감상할 수 있죠. 작년 모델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디스플레이 스펙이네요. CPU는 인텔 울트라 5 225H를 탑재했어요. 게다가 13TOPS AI NPU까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 플레이는 물론이고 필요하다면 가벼운 작업용 노트북으로도 활용할 수 있겠어요. 앞으로 AI 기능 사용할 일이 많아질 텐데 이 노트북이라면 충분히 대응 가능하겠네요. 가격은 정가가 179만 9천원인데 지금은 169만 6천원에 구매 가능해요. 게다가 국민 삼성 신한카드로 결제하시면 추가로 11% 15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다고요. 이 정도 스펙에 이 가격이면 정말 매력적이죠. 그리고 중요한 소식, 오전 기준 재고가 단 3대밖에 남지 않았어요. 신상품이라 인기가 많아서 빨리 품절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램은 DDR5 16기가이고 교체 가능합니다. 게이머분들 램 중요하시죠? 나중에 32기가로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그냥 교체하면 됩니다. 끝! 최신 게임들은 램을 많이 요구하니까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저장 공간은 512기가 SSD에 추가 슬롯까지 있어요. 요즘 게임들 용량 어떻게 되나요? 100기가가 넘는 게임들도 많죠. 이제 게임 지우고 설치하는 그 번거로움은 잊으세요. 언제든 추가 SSD를 장착하면 됩니다. 무게는 2.35kg인데요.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꽤 가벼운 편이에요. 물론 매일 들고 다니기는 부담스럽겠지만 가끔 친구 집이나 PC방 가는 대신 노트북 들고 이동하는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83W시로 상당히 큰 편이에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게임할 때는 전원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배터리로만 사용하면 성능 제한이 걸리거든요. 그래도 수업이나 업무용으로 사용할 때는 PD 충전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까 이 부분도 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 USB-C 포트는 좌측에 하나 있고 USB PD와 DP-ALT를 지원합니다. 모니터 연결이나 충전할 때 활용해보세요. 이 노트북은 특히 이런 분들께 완벽한 선택입니다.
신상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게이머, 고사양 게임을 부드럽게 즐기고 싶은 분, 게임 영상 편집도 함께하고 싶은 분, HP 오멘 시리즈의 팬이신 분.
여러분, 이건 신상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작년 모델보다 더 좋아진 디스플레이와 AI NPU까지 탑재된 최신 CPU로 앞으로 나올 게임도 충분히 즐겨볼 수 있겠어요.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셔야 할 것 같네요. 2025년 3월 5일 수요일 오전, 자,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가성비 노트북 베스트 3 어떠셨나요? 정리해볼게요. ASUS 비보북 S15는 OLED 디스플레이와 1.5kg 무게로 일상 사용에 최적화된 노트북, Lenovo ThinkPad E16 Gen2는 정갈한 키감과 업그레이드 가능성까지 갖춘 비즈니스 노트북, HP 오멘 16은 RTX 4050과 240Hz 주사율로 게이머를 위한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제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특히 이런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답변 드릴게요. 대학생인데 어떤 노트북이 좋을까요? 재택근무용으로는 무엇이 좋을까요? 가끔 그래픽 작업도 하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오늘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에 남겨뒀습니다. 클릭 한 번으로 바로 구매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죠. 요즘 노트북 가격이 자주 변동되고 있어서 구매 생각 있으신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HP 오멘은 재고가 3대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이 영상 올라간 시점에도 재고 있는지는 확인해보세요. 내일 영상에서는 고사양 고성능 노트북을 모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좋아하시는 주제죠. 특히 지금처럼 노트북 가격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는 되려 고사양 고성능 노트북이 가성비를 올리는 경향도 있거든요. 더 좋은 제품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들 늘 고맙습니다.